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오늘 4차 변론이 있었습니다. 예, 핵심 내용을 좀 볼까요?
예.
네. 화면에 약간 오늘도 약간 전 드라마 보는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입장을 해서 앉아서 막 뭐 얘기를 해. 이런 광경을 본 적이 없다 보니까 참 낯설고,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평소에 이제 막 대통령 자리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느낌이 다르잖아요. 항상 대통령 때는 어디 행사를 가거나 아니면 무슨 기자회견을 하나 회의를 주재하면 본인이 항상 이제 정중앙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뭔가 장악하면서 목소리도 크다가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약간 좀 진짜 저는 항상 이게 비현실적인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서 얘기를 했고, 오늘은 뭐 2시간 40분 정도 변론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은 주로 김용현 그 전 국방장관이 윤석열 대통령 측 증인으로 나와서 얘기한 거죠.
예.
예, 주로 오늘 나왔던 얘기 조금 해주시겠어요?
뭐 재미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는
<laughs> 쪽지.
최상목에게 전달된 쪽지는 대통령이 쓴 게 아니고 김용현이 자기 관사에 있는 노트북으로 작성을 해서 만든 거고, 자기가 준 것도 아니고 윤통이 준 것도 아니고 실무자를 통해서 전달을 했다라고 말을 한 거고, 과거 계엄령 문건으로 과거에 있었던 계엄령 문건을 참고해서 포고령을 작성한 거다.
쪽지.
즉 무슨 말이냐면 그 포고령이라는 게 대단히 꼼꼼하게 머리를 짜서 쓴 건 아니고 엄벙덤벙 쓴 거다. 실수일 수도 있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거 자체는.
그러니까 옛날 버전 그냥 갖다 썼다.
예, 그렇다는 말이고 실소를 자아내게 합니다만, 그다음에 실탄은 가져갔지만 휴대하지 않았다.
글쎄요.
민주당사의 병력을 투입하라고 본인은 지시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거는 하지 말라고 중지시켰다. 그다음에 대통령은 이 부분이 압권입니다.
글쎄요. <laughs> 이거
의원이 아니라 요원을 빼내라고 지시한 거다. 대통령은.
누가 잘못 들은 거야.
그리고 대통령은 정치인 체포를 지시한 적이 없고 동정을 살피라고까지만 지시했다. 이게 이제 오늘 나온 김용현의 그 쭉 증언들인데, 이거는 일단 1번. 이걸 액면 그대로 믿어줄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교차 검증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예, 일방 주장이니까.
예. 그리고 이런 증언을 할 때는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로 기소가 되는 경우 본인도 중범죄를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중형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디펜스하는 입장에서 약간 과한 증언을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전제하고 봐야 됩니다. 일단 오늘 나온 김용현의 증언에 입각하자면 사실은 그 탄핵 심판 과정에서 네 가지 쟁점 사항 중에서 주로는 두 가지 쟁점에서 세 가지 다 포함되는구나. 즉 그러니까 국무회의, 그다음에 포고령, 그다음에 국회에 대한 병력 투입, 이 세 가지에서 비교적 혐의를, 대통령의 혐의를 감경시키는 그런 증언들을 한 거죠.
네. 보고령. 예, 예. 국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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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름 궁리를 했고 변호사들하고 잘 짜여진 이야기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요. 오늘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측이 부른 증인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비슷한 기조로 갔고, 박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하고 죄의 무게가 같이 가기 때문에 김용현 전 국방장관 입장에서는 그렇게 약간 유리하게 보일 수 있는 증언을 할 수도 있겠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니 김용현 국방장관이 혼자는 다 쓰고 가기로 했나?
예.
다 본인이 다 책임지기로 했나? 뭐 이런 또 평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제 김용현 국방장관의 생각 중심으로 변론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또 화요일에 변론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이제 화요일도 그렇고 오늘 목요일도 그렇고 사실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나오는 내용들은 뭐 아주 뭐 그렇게 뭐 충격적이거나 뭐 새롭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재판보다 조금 더 관심이 덜했다 그럴까요?
저는 뭐 엊그저께도 그랬지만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네 번째 변론기일에서 이제 증인신문을 한 건데요. 포인트가 역시 저는 그냥 윤석열 대통령의 포스처와 사진, 비주얼, 그 부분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단정한 외모, 정장을 제대로 차려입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 넘긴 그 모습, 그 모습을 지지자들에게, 국민들에게 보여줬다는 것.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저는 이게 그냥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교적 내용들에서 오늘은 윤석열의 날이었던 거죠.
아.
매번의 그 헌재의 기일에 승패, 득점과 감점이 실점이 있다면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이 득점한 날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거 가지고 그 머리하고 왜 이렇게 단정할,
예, 저도 안 그래요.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이 또 뭐 가만히 안 있었더라고요.
예. 아니 그 머리 헤어스타일링을 받고 오는 게 문제인가요? 저는 그게 권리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예의고 권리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런가요? 전
그래서 박은정 의원이 오늘 한 얘기를 조금 뭐 들려드리면요, 좀 재밌더라고요. 윤석열 측이 교정당국에 사전 헤어스타일링을 요구했고 법무부가 승인했다며 대체 어떤 수용자가 재판 출석 전 머리 손질을 받느냐, 수임번호 0010의 황제 출장 스타일링 서비스라고 비판했고, 수임번호가 부여된 수용자는 사복을 입더라도 옷깃에 수임번호 배지를 달아야 하는데 왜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도 달았던 걸 왜 안 달았냐라고 하니까 법무부가 이제 그런 거죠. 뭐 사전에 요청해서 협의가 된 사안이기 때문에 또 현직 대통령 신분을 감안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글쎄요, 아직은 뭐 현직 대통령이기도 하고, 아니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좋아하는 무죄 추정 원칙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러면 우리가 그냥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묻는 것도 있지만 그냥 그런 것까지, 그러니까 서로 그냥 우리가 좀 인격적으로 품격 있게 그냥 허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허용하고 넘어가야지, 그런 걸 이제 트집 잡기 시작하면 오히려 본질을 더 못하고, 그러니까 조국 혁신당은 특히 이제 박은정 의원도 그러지만 그 윤석열 옛날에 검사에 대한 개인 원한으로 가득 찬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그렇죠, 뭐 사실.
예. 그 조국 혁신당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은 없지 않습니까?
그럼요. 조국 대표는 본인이 2심까지 유지했던 사람이 그걸 감수하고 국회의원 출마해가지고 이렇게 해버린 거잖아요.
조국 대표 보세요. 네. 예.
그런 말할 자격 없습니다. 아니 그리고 100번 양보하더라도 그런 거 다 떠나가지고 단정하게 재판에 출정하고 싶은 그건 나는 그건 그 어떤 누구라도 예 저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자존심인 거예요. 예. 아니면 무슨 뭐 산발해야 되겠습니까? 누구처럼. 예. 그건 아니니까요. 뭐 그런 것까지 얘기를 하면서 뭐 조국 혁신당 박은정 의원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지지자들은 좋아하겠죠. 그래서 그냥 박은정 의원님 그냥 본인 이렇게 외모 신경 쓰시면 되시지 않을까. 예, 뭐 그런 <laughs> 또 쓸데없는 얘기를 또 제가 좀 덧붙이면서.
예.
예.